네, 어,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은 이월의 첫 번째 날 월요일입니다. 아, 오늘 장은 상당히 치열하게 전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여러분 오전 동시호가를 잘 봐야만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악성 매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런 악성 매물을 아주 저가에 어, 매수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도 하나의 매매 전략이 될 수 있겠다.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어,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주식은 사기만 하면 돈을 번다, 상승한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언제까지였습니까? 어, 제 개인적으로 생각한다면 아마도 그것은 올해 일월 십일일까지가 그 말이 정확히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일월 십일일은 어떤 날이냐? 아, 삼성전자가 구만 육천팔백 원, 아, 단기적으로 최고점을 찍은 날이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사람들은 야, 주식만 사면 무조건 돈을 벌 수 있다. 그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아이, 그래도 이제 반등하겠지, 반등하겠지 했던 것이 지금 얼마입니까? 팔만 이천 원입니다. 자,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벌써 약 십오 퍼센트의 어, 손실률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 아, 사실 여러분, 삼성전자가 어, 십오 퍼센트 하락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큰 손실이라고 하는 점 꼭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어, 단기적으로 회복하기가 그렇게 만만한, 어, 손실은 아니다라고 하는 점. 차라리 중소형 개별주라고 한다면 그냥, 어, 어느 날, 에, 십오 퍼센트, 어, 상한가 이런 것들이 쉬울 수 있겠습니다만 삼성전자는 그렇게 또 한 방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은 아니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사 일 동안, 아니 일월 십일일부터 약 삼 주간, 어, 외국인과 기관은 삼성전자를 무차별적으로, 어, 매도하였다라고 하는 점. 그만큼, 아, 삼성전자가 단기적으로는, 아, 상당히 많이 떴다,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어, 기관과 외국인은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차익을, 어, 실현하고 매도에 가담하였다, 이렇게 보는 것이 좀 타당한 분석이라고 봅니다. 자, 그때, 어, 삼성전자를 사신 분들은 이제 어떡하냐, 이런 또 질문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홀딩해야 되는 거냐, 단기적으로 매도할 거냐. 어, 사실 여러분, 그러나 답은 없는 거죠. 아무도 모른다라고 하는 점. 그런데 어찌 보면 최근 사 일 동안 여러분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중소형 개별주 중에서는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종목들도 다수 있다라고 하는 점. 그러나 오히려 삼성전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떻습니까? 그닥 많이 떨어지지 않았다.
오히려 손실을 덜 볼 수 있었다. 왜냐하면 여러분 삼성전자는 지수 방어주입니다. 주가 지수가 너무 많이 떨어질 때 주가 지수를 좀 조절할 수 있는 그 대표적인 주식이 삼성전자입니다. 여러분 삼성전자 한 이삼백 원만 뛰어도 예, 코스피 지수가 그냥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 부분들 때문에 최근 오히려 사, 오일 동안 주가가 폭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삼성전자를 가지신 분들은 그 손실이 좀 덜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저라면 삼성전자를 매도하고 오히려 더 많이 빠졌던 종목들을 매수하는 갈아타기를 한번 어, 시도해 보기도 할 것으로 저는 어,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것은 여러분 각자의 개인적인 어떤 어, 선호도라고 하는 점 여러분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장 상당히 변동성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미국 아, 증시 마지막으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도 약간 마이너스로 시작하지 않을까. 특별한 어, 이슈나 호재가 없다면, 네, 그렇게 여러분 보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같은 날 나는 또 주식을 사고 싶다라고 한다면 실적과 재무상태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라고 하는 점 여러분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또 급등했다가 어, 떨어지는 종목들은 가급적이면 예, 매수하지 않는 것이 좀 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한 여러분 어, 지금의 이제 조정장 자신 없다면 여러분 그냥 현금 보유하시고 다만 조금이라도 좀 어, 포트에 좀 담고 싶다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여전히 가는 게 가는 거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저는 여전히 기술적인 분석에서 정배열인 종목을 상당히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이러한 어려운 장에서도 여전히 정배열이다 라고 하는 점은 어떻습니까? 그만큼 힘이 좋다, 세력이 있다는 것을 반증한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꼭 주식을 어, 사고자 하는 분한테 어, 추천해 드리는 오늘의 탑 사를 어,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이 좀 좋지 않기 때문에 다섯 개보다는 그냥 네 개로 한번 어, 줄여봤습니다. 어, 중요한 포인트는 어, 기술적인 분석, 거기다가 어떤 종목은 기관이나 외국인이 많이 사는 종목. 어떻습니까 여러분? 최근에 지수가 어, 외국인이나 기관이 대거 매도해서 주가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어? 기관이나 외국인이 많이 순매수를 하기 시작해 이런 종목들에 관심을 가져야만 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는 잘 모르지만 기관과 외국인은 그래도 개인들보다는 상당한 정보력, 자금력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 관심을 가져야만 한다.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 제가 추천하는 첫 번째 종목은 인피니트 헬스케어입니다. 뭐라고요? 인피니트 헬스케어. 자, 여러분, 어, 종목에 대한 디테일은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오늘 어, 기본적으로 일봉만 가지고 왔습니다. 그냥 기술적인 분석만 가지고 한번 가는 게 가는 거다라고 하는 거니까 잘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아, 인피니트 헬스케어의 아, 일봉입니다. 어, 뭐 주가가 조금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조정, 그러다가 다시 약간 어, 우상향으로 상승 전환을 하는 분위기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거래량이 좀 증가하고 있는데요. 지금 주가는 모든 이동평균선 위에 올라탔다라고 하는 것은 강점.
매물대가 뭐 조금 있습니다만 그닥 뭐 크게 매물대로서 부담스럽진 않다. 일단 오 일 이동평균선, 예, 모든 이동평균선 위에 올라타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강점. 거래량만 조금 더 증가해 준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어, 좋겠다. 인피니트 헬스케어. 또 어떻습니까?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또 유망한 업종, 유망한 종목이다라고 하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의 두 번째 추천 종목은 뉴트리입니다. 뭐라고요? 뉴트리. 자, 뉴트리에 대한 아, 기본적인 분석, 어, 조, 종목에 대한 정보는 여러분 각자 알아서 한번 찾아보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우리가 엠티에스, 에이치티에스, 네이버 금융에서 바로 다 확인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오늘은 일봉으로 기술적인 분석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뉴트리의 어, 일봉입니다. 자, 거래량이 뭐 사부작 사부작, 네, 대량 거래 이후에 주가 올라갔다가 어떻습니까? 눌림목 조정기간 다시 거래량 실으면서 어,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하는 점이 있는 건데, 일단은 모든 이동평균선 위에 올라탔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강점입니다. 다만 이제 거래량이 계속해서 증가하면서 이것을 유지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으면 어, 이런 종목을 샀다가 오 일 이동평균선이 깨지면 팔 건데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실까? 뉴트리. 자, 여러분, 오늘 저의 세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엘컴텍입니다. 뭐라고요? 엘컴텍. 자, 여러분, 어, 엘컴텍은 어, 지난주 금요일 날 기관과 외국인이 도합 거의 한 육십만 주 정도를 순매수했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술적인 분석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엘컴텍의 일봉입니다. 어, 유의미한 거래량 횡보하다가 지금 뭐 우상향으로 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자, 대량 거래, 대량 거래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아직 뭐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윗꼬리, 어, 개인적으로 놓고 본다면 어, 매물을 어, 세력들이 어, 지금 뺏어가고 있다, 이렇게 저는 어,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모든 이동평균선 위에 올라타 있다라고 하는 것은 큰 강점. 대량 거래가 지금 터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큰 강점. 상당히 매력적이죠. 지금보다는 어, 거래량이 상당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기관과 외국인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한 양을 매수하고 있다. 엘컴텍. 자, 여러분, 아, 오늘 저의 마지막 네 번째 추천 종목은 미투온입니다. 뭐라고요? 미투온. 자, 여러분, 미투온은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어, 추천 종목이었는데 다시 한번 이 종목이 폭락장에서도 여전히 플러스를 냈기 때문에, 또 정배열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테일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하시고, 마지막으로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어, 미투온의 일봉입니다. 어, 뭐 이를테면 횡보하다가 최근에 거래량을 실으면서 어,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 자, 모든 이동평균선 위에 올라탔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강점. 아, 윗꼬리가 좀 깁니다. 에, 바로 갈 수 있을 거냐, 아니면 어, 횡보해서 조정하고 갈 거냐라고 하는 점만 여러분들 한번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주가가 그렇게 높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윗꼬리, 아, 세력이 매물을 뺏어가는 거 아니냐, 아, 이렇게 저는 이제 보는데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실까? 미투온.
자, 오늘 월요일 장에서 나는 굳이 주식을 매수하겠다라고 한다면 저의 이 네 개의 추천 종목을 한번 잘 아, 필터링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각자가 이 각 회사에 대한 디테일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우리가 실적과 재무상태 다시 한번 확인하고, 더불어서 기관과 외국인의 어떤 수급, 마지막으로 기술적인 분석, 저는 정배를 상당히 좋아하는 거니까 이런 종목은 샀다가 오 일 이동평균선이 깨지면 그냥 어, 기계적으로 저는 판다. 그러면 아, 손실을 그렇게 크게 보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꼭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주식 오늘 같은 장 자신 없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냥 관람하세요. 그냥 쉬어가는 것도 여러분 능력이자 실력이다라고 하는 점, 멋짐, 뿜뿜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어, 현금만 가지고 있고 왠지 주식을 안 사니까 왠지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을 가지는 분들, 여러분 다 뭐죠? 바로 주식 중독자. 저도 약간 중독자. 불쌍합니다, 여러분. 네, 절대 주식 중독자가 돼서는 안 된다. 더더욱 폐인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주도적으로, 예, 주식을 리딩해야만 한다. 본인 스스로가 다른 사람 얘기를 듣지 않고, 그런 부분들 상당히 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여러분, 어, 지금 주식을 만약에 어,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단기 매매 전략 잘 또 대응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저라면 단기적으로 좀 급반등한다라고 한다면 매도 후에 조금 아, 후위를 도모하는 그런 전략도 한번 짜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식은 절대 답이 없습니다. 확률의 재테크다. 아시죠? 네. 여러분, 주식은 사실상 전문가도 없다. 믿을 사람은 오직 본인밖에 없다라고 하는 점. 네. 저도 여러분 저만 믿습니다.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만 믿습니다. 자, 본인을 믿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본인의 실력과 능력이 있어야만 한다. 자생력이 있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그 자생력은 어떻게 생깁니까? 공부하고 경험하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촉감, 이런 것들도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월 달에는 또 우리 주식 공부 한번 좀 아, 제대로 해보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아, 이월 말 또는 삼월 초에 어, 주식책이 출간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지금 마지막 교정을 보고 있다라고 하는 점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자, 여러분, 어, 오늘 월요일장 정말 힘든 장이 될 수 있고 약간 다이내믹한 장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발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어, 플러스를 내는 어, 여러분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응원합니다. 파이팅!